오늘 일요일인데 내 개인적인 일을 촬영을 꼭 해야 돼요? 영상 찍은 거 많이 있잖아. 그렇게 날 촬영하고 싶은 건가? 좋아, 알겠어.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오늘의 차량은 케이 파이브, 주행거리는 십칠만 정도 운행을 하였고 연식은 십일 년식입니다. 제 지인 차량이고 뭐 그렇게 큰 작업은 아닙니다. 이게 막 닦아내는 게 일이죠. 닦아내는 거. 평일날엔 도저히 시간이 안 돼서 오늘 일요일날 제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작업을 하나하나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작업이 몇 가지가 돼요. 일단 이 디자인 커버를 탈거하고, 자, 그 다음은 에어 덕트와 에어클리너 통을 탈거하겠습니다. 에어클리너를 탈거한 이유는 서모스탯을 교체하기 위해서 탈거했습니다. 에어클리너 통이 있으면 이 안쪽에 걸리적거려서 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분리했습니다. throttle body는 세척한 후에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피엠이 불안정할 때는 이 throttle body를 탈거해서 세척 후에 body 세팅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이 헤드 커버를 탈거하기 위해서 이 점화 코일을 먼저 탈거합니다. 이 오일팬에 장착된 볼트들을 모두 탈거하겠습니다. 이 오일팬을 탈거하는 이유는 이 앞쪽 프론트 케이스를 탈거하기 위해서입니다. 프론트 케이스를 왜 탈거하는지 아시죠? 당연히 오일 주입입니다. 이 오일팬은 재사용하지 않습니다. 야, 이게 뭐야 이거? 야, 이게 뭐야 이게? 사고 수리하면서 이걸 바꿨어야 되는데 이거 그냥 대충 여기다가 용접하고 그냥 써버렸네. 야, 나 이런 건 처음 보네. 이 안쪽으로 다 용접한 거예요. 어쩐지 엔진 진동이 심하더라. 터지기도 했네 여기. 이쪽이 다 사고 부위네요. 일단은 계속 작업을 이어서 프론트 케이스를 탈거하겠습니다.
이제 프론트 케이스는 탈거를 했고요. 이제 워터 펌프를 탈거하고 앞쪽, 밑쪽 세척을 진행하겠습니다. 워터 펌프는 소모품인 줄 알고 계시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워터 펌프는 소모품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전에 타이밍 벨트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들은 타이밍 벨트를 교체하면서 워터 펌프를 같이 교체를 했는데, 워터 펌프가 타이밍 벨트 안쪽에 있기 때문에 뜯는 과정에서 혹시나 고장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교체를 한 것이지, 저는 소모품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요즘 차량들은 예전과 다르게 워터 펌프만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워터 펌프가 고장나면 따로 그 부분만 교체할 수 있거든요. 이 프론트 케이스는 다 세척을 했고요. 저희 영상에서 도색을 어떤 걸로 하냐 계속 물어보셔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그냥 은색 스프레이로 뿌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일반 스프레이로 작업을 하게 되면 그냥 광택만 번쩍번쩍하게 날 뿐이지 다 떨어지고 색이 지워집니다. 열에 아주 취약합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스프레이는 바로 이 제품이고요. 저희 벨로미 머플러에 뿌렸던 그 제품이기도 합니다. 일반 분들이 사시기에는 좀 구매가 좀 어려울 거예요. 낱개로 판매하지도 않고 가격대도 조금 높은 편입니다. 저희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대량 구매를 합니다. 저희가 몇 년 동안 사용해 본 결과 열에는 굉장히 강합니다. 그 알루미늄의 그 특이한 은은함, 그거를 유지해 주더라고요. 저희도 제품을 찾다가 저희 세척 장비 업체에 추천을 받아서 저희도 구매를 했습니다. 프론트 케이스를 도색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워터펌프에 장착된 워터 파이프에 오링을 빼고 있습니다. 워터펌프를 교체할 때는 이 오링을 같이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에어컨 콤프레셔 브라켓이 나사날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살려놓지 않으면 나중에 고객님께서 콤프레셔를 교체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려야 돼요.
이 엔진 마운트는 일단 장착을 하겠습니다. 현재 부품이 없는 관계로 부품이 도착하는 대로 바로 장착을 하겠습니다. 오늘 의뢰하신 내용 중에 점화 플러그도 있습니다. 지금 탈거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어서 작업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내일 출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밖에 수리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제 지인의 특권이라고 할까요? 지인이 정비사인데 그런 것까진 할 수 있어야죠. 정비사로 살면서 육체적으로 힘들 때도 많고 스트레스도 받을 때도 많습니다. 분명 제가 좋아하는 일이긴 하지만 누구에게나 권태기는 있잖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작년에 저도 그랬습니다. 저놈이 저를 많이 잡아줬죠. 요즘은 새롭게 정비를 시작한 느낌입니다. 하루하루가 새롭고 즐겁습니다. 하지만 몸은 힘듭니다. 이건 어쩔 수 없네요. 세상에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도 즐겁게 살아야죠. 제가 영상에서 오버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혹시라도 영상을 시청하는 분 중에서 하루가 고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잠시나마 웃으시길 바라면서 제가 오버하는 겁니다. 아, 물론 제 성격도 맞습니다. 혹시라도 힘드신 분들이 계시더라도 모두 화이팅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 특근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Car & Man 패밀리들의 즐거운 정비 쇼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에게 기술료는 항상 네버 똑같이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쭉쭉! 저는 이제 저걸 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부릉 부릉 부릉!